예, <clears throat> 삭개오 얘기는 다 잘 아시는 그 유명한 얘기입니다. 세리장이었으니까 <clears throat> 이제 정통 유대인들은 그를 이제 로마의 앞잡이쯤으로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 세리들에 대해서 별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느 나라나 다 그렇겠지만은 로마의 그 공무원 같은 사람이니까 로마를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두고, 그런 과정에 좀 더 많이 거두어서 자기가 착복도 하고 이제 그 세금쟁이 마음대로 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근데 아마 속마음은 내가 이렇게 살아가 되나 하는 생각을 아마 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밑에 세리장이니까 밑에 세리들도 있고요. 세무 이제 서장쯤 되는 사람 같은데, 어, 일반인들은 자기 보는 눈초리가 영 이제 마뜩치가 않죠. 자기 자식들도 뭐 손가락질 받기도 하고 그랬을 것입니다. 무슨 연유로 그가 세리가 됐는지 그건 알 수 없지만은 뭐 이것도 좀 세습에 가까운 그런 직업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예수님 제자 중에 마태도 세리였습니다. 근데 그는 그냥 나를 따르라 했더니 바로 그 자리에서 부스를 박차고 이제 뛰어나와서 예수님 제자가 됐습니다. 뭐 마태복음을 쓴 그 사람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삭개오는 일반 유대인들은 그래도 예수님께 환호를 하면서 다가가는데 조금 더 스스럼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 늘 성전에 가서 속죄제도 드리고 하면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의식은 별로 안 가지고 살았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은 많았기 때문에 이제 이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셨다 해서 정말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병도 고치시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따라다니다가 배고프면 그 기적을 일으키셔서 어, 빵과 물고기도 주시고 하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다음에 그 말씀이 그들을 정말 새롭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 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랬거든요.
자, 그런데 이 삭개오는 먼 발치에서 소문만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뭐, 거의 나병 환자에 준하는 수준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경원했으니까. 어, 그런데 이제 위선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는 못했겠죠. 근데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어떻게 대하실까? 이런 아마 궁금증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키가 작아서 이, 이분이 지금 자기 동네로 오고 계신데 보려 해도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뭐 목나무에 올라간 걸로 돼 있죠. <clears throat> 그때 예수님이 세리장이니까 뭐 이름이 좀 난 사람일 수도 있고요. 어, 키도 작고 하니까 좀 이 체형이 독특해서 오다 가다가 알고 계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기록에 보면은 <clears throat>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렇게 바로 한 말씀 하시니까 아마 그 속을 잘 이제 꿰뚫어 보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대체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이 속을 다 꿰뚫어 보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경우에 가룟 유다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도 잘 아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유다와 대비되는 정말 그 좋은 사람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어서 예수님이 기도를 해서 제자를 택하셨을 때 그 안에 들어왔고요. 근데 결국은 딴 마음이 들어와서 그는 예수를 떠나고 스스로도 극단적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만은, 이 삭개오는 그에 필적할 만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선뜻 나오지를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근데 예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보면은 정말 절묘합니다. 딴 거 없이 그냥 내가 너희 집에 오늘 같이 있겠다. 그러니까 하룻밤 거기서 주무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구원이 다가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거창한 무언가가 이렇게 내려와서 엄청난 그 황홀경에 빠져가지고 막 거룩한 어떤 나라를 막 그 환상으로 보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지극히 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집에 머무시는 게 바로 그 구원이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삭개오가 이제 순식간에 마음을 바꿔요. 아까 뭐 이렇게 토색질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과도한 세금을 부과시켜가지고 자기가 착복한 게 도둑질 아닙니까? 도둑질하면 네 배를 갚아야 돼요. 옛날에는 감옥에 집어넣어가지고 하는 거는 괜히 비용만 들고 그것도 누가 지킵니까? 그죠? 그러니까 징벌적 배상으로 해서 네 배를 그냥 이제 돈을 내도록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삭개오는 일단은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도둑질한 게 있으면 도둑으로서 자복을 하고 그 징벌을 다 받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용서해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당신 앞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본받을 바가 많아요. 기독교인들은 그냥 막 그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 하면 얼씨구나 하고 나가는데, 삭개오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속마음을 알아차리시고 내가 오늘 이제 너하고 같이 산다. 그 너는 나와 같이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다음부터 그는 예수께서 집에 계시고 내가 그와 함께 살게 되는데 적합한 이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이런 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마음 먹는 순간 이제 예수님이 결정적 선포를 하시는데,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그리고 그 다음이 구원이라는 것은 뭐 하나님 안에 산다 이렇게 이해, 사람들이 이해를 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용납하셨다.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이 이제 제물을 받으시면 그 사람도 받으실 걸로 되거든요. 그래서 카인과 아벨 그 이야기에 보면은 카인과 아벨이 같이 제물을 갖고 왔는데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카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해서 제물과 함께 사람은 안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의 의미는 그걸 갖고 나오는 사람 마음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동전 두 잎을 바치면 예수께서는 제일 많이 바쳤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가장 많이 바친 사람으로 인정하신다. 이런 거와 똑같은 것입니다. 근데 마음이 딴 데가 있으면 이제 제물 아무리 가져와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용납을 못 하시는 건데, 이제 이제는 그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믿음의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이게 공식적으로 이런 게 허락이 잘 안 됐던가 봐요. 세리는 아무리 가지고 와서 제물 바쳐도 안 되는 모양이죠. 그러길래 어, 그는 항상 나는 죄인이구나 하는 이런 그 깊은 그 쓰라린 마음이 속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일거에 없애버리시는 게 이 말씀입니다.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똑같이 하나님께 기쁘게 나와서 제물도 바치고 하는 거 이런 게 다 가능한데, 성전의 공식적 예배에는 그가 갈 수 없을지 모르지만 죄인의 탈을 벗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은 그냥 말씀으로 그냥 바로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성전 예배를 떠나서 새로운 구원의 길이 어떻게 열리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 보내신 아들이 내가 너희 집에 가겠다 이러면 그 집에 그냥 구원이 이르는 것이고, 그러면 그 기쁨이 그로 하여금 전혀 딴 사람 되게 하고, 이런 것이 진정한 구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이런 분이라는 소문이 쭉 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도 그분이 구원하시려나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품게 될 거예요. 저는 그것이 성령이 인간 마음속에 품게 하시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릴 때 이제 주변에 누나들이 교회 많이 나갔어요. 그러면 이제 집에서 맨날 찬송도 부르고 막 그랬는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그거 다 용인을 하셨어요. 어, 어머니는 절에 늘 나가시고 했는데 나중에 제가 어머니가 이제 치매기도 좀 있고 해서 병원에 좀 입원을 해 계셨는데요. 그때 이제 그 가톨릭 계열의 병원이어서 수녀님들이 와가지고 뭐 이런 것 저런 거 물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 옛날에 뭐 교회 다니시는 이런 얘기도 이제 하고 그랬는가 봐요. 근데 이게 치매기가 좀 있으면 많은 것들이 없어진 뒤에 옛날 게 다시 살아나와 봐요. 그래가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아, 옛날에 내 그 전도 부인이 있어가지고 집으로 오고 그랬다, 그랬다. 그리고 헌금도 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됐나 봐요. 그 찬송 혹시 기억나는 게 있냐 했더니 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 찬송을 일절 다 불렀었어요. 지금 제가, 제가 이제 오히려 그 <clears throat> 찬송이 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추측해 보니까 우리 집에 전도 부인이라고 대구에 있을 때 늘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이 우리가 제가 태어나기 전 이제 군이 살 때 앞뒷집에 살면서 늘 와가지고 찬송도 불러주고 이랬는데, 저희 어머니 이제 또 귀가 얇아가지고 가자 하고 헌금하러 헌금도 하고 <laughs> 이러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수없이 많은 세월이 흐른 동안에 잠재해 있다가 어느 날 다시 이제 깨어난 거예요. 그것도 이제 기독교 계열 병원에 입원해 계셨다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 보면 어 저도 이제 <clears throat> 뭐 어머니는 그렇지만은 누나들 뭐 다 교회 다니고 이러면서 찬송 계속 부르고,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되면 항상 새벽 기송 돌 때 우리 집에 누나가 자가, 자그마한 카드 만들어가지고 집에 탁 던져놓고 가고, 그러니까 모른 척하고 또 나중에 나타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죠. 그, 그가 누구이신가 이런 생각. 그 다음에 그분과 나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예, 어느 누군가가 그 동네에 가서 예수의 소식을 전하면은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품으리라고 봐요. 그런 누구이고 나는 무슨 연유로 지금 저 사람 얘기를 듣고 있는 것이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응답하면 그 다음에 이제 그가 누구이신지를 알아보려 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옛날에 쪽복음이라 해서 예를 들어 마태, 마가복음 하나로 돼 있는 자그마한 이제 그 팜플렛 같은 거, 혹은 요한복음 이런 거 사람들이 전하는 것은 그게 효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들이 그분이 나, 나를 구원하시려나, 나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나를 자유롭게 하시려나, 그러면 이분이 누구인지 아, 아, 알아보시오 하고 이제 준단 말이죠. 그러면 그 읽다가 아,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왜 쪽복음을 전했나 생각해 보니 사람이 짧은 시간 안에 예수님 누구인지 아무리 설명해도 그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피가 너를 대속했다 해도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가 어떤 분이신가를 기록하고 있는 이 복음서 중에 하나만 봐도 그 중에 몇몇 개가 이 사람 마음을 찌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끌고 가요. 저는 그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성령께서 내가 한 말을 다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돌아가신 이제 수십 년이 지난 뒤에 복음서를 썼는데 이게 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셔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럼 왜 생각이 나겠어요? 자기 여건에 자기가 지금 전도해야 될 사람을 보니까 야, 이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게 자꾸 이제 떠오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모여가지고 이런 이제 아름다운 거룩한 책이 돼 나왔던 겁니다. 복음 하나 나온 뒤에 또 좀 모자란 또 딴 게 나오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개의 복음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외에 성경에 들어오지 못한 다른 복음서도 좀 있습니다. 도마 복음서도 있고. 그런데 자, 어떤 이게 네 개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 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그의 뜻을 전하셨는지 분명하게 밝혀주는 이 말씀. 그렇게 해서 하늘의 그물은 결국은 사람을 다 거두어 들이게 되는데 하나도 남김없이 다 거두어 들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아까 우리 교독문 제가 읽어드릴 때 하늘과 땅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이. 그 안에 어찌 인간이 빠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 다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이고 하나님 거두어 들이시는데, 다만 삭개오처럼 빨리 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끝까지 버티는 놈이 또 있고 이런 겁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다 거두어 드릴 수밖에, 거두어 드리게 되는 것은 인간은 유한하거든요. 어느 날 깜깜한 절벽 앞에 부딪히면 아이고 안 되겠다 이렇게 돌아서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기도할 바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의의 심판은 여러분들이 요구해도 됩니다. 그렇다고 끝까지 그 지옥에나 빠져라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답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께서는 지금 모든 사람에게 이런 그 은총이 임하시기를 바라셨는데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합니다. 모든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는 것이 이분의 뜻이고 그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늘의 그물은 빠뜨리는 법이 없습니다. 그 하늘의 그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 다음에 그물의 벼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요새 유튜브에 보면 이거 많이 나와요. 휙 던져서 이제 쭉 당기면 굵은 동아줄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그물을 오므러뜨리게 하는데 그걸 벼리라고 합니다. 한문으로는 그게 강입니다. 삼강오륜 할 때 강. 그러므로 이거는 그 이제 좀 그물에서부터 이제 사람 낚는 쪽으로 가게 되면 뭐냐 하면은 사람 낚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삼강오륜 할 때 공자가 말씀하신 게 천명이라 그래요. 하늘의 명, 하늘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삼강오륜은 워낙 고리타분해가지고 현대에는 안 맞아요. 그러나 그걸 본래 뜻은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말씀, 그것도 뼈대가 되는 말씀, 이걸로 거두어 드린다. 그러니까 하늘의 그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다음에 그걸 거두어 드리는 벼리는 성자 예수이시고 그다음에 물고기를 전부 모아가지고 그걸로 들어오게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결국은 이렇게 하시니 거칠 것이 없죠. 결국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뭐 한 사람 들어가서 자기 기뻐하면 옆에 사람도 나도 좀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거꾸로 됐기 때문에 세상이 정말 힘든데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기쁨의 사람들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되면 사람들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은 예수께서는 반드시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것이 마지막 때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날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 재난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말씀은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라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사랑이 식어지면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다 자기 욕심대로만 살려 하고 딴 사람에게 무관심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자기 삶도 어, 공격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끊어진 세상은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마지막 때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마땅히 사랑의 끈을 다시금 그 묶어가지고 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 그물에 걸리기만 하면 그 흐르는 그물을 타고 흐르는 하나님의 생기로 다시 살게 하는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가 나도 구원하시려나 하는 마음, 이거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사람들을 대하십시오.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우리 여기 우리 박 장로님 중심이 되어 사신 직관의 선교회 그 원래 그 모티브가 되신 그 닥터 뉴스만 선교사께서 제가 간사로 있을 때 무슨 그 교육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공부해 보니 선교의 원칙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좀 낯선 곳에 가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이 사람이 옛부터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고 대해라. 이렇게 선교학의 원칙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봐도 그분 일생이 딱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유한한 존재니까 일단 차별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다르지 이러는데 그 다름을 극복하는 제일 제 좋은 방법이, 아, 예수께서 이미 그 자기 사람으로 그 인치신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하기가 굉장히 편한 거죠. 껄끄럽고 다르고 이래도 아무 상관없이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남가좌동 이 뒤에가 옛날에 아주 그 힘든 시, 저 동네였다는데, 그게 우리 박종삼 목사님 당시 이제 그 지금 아주 월드비전 책임지시고 하는 사, 그 복제학의 우리나라 태두에 속하시는 분인데, 이분 데리고 이제 같이 그 진료도 다니고 그렇게 하셨답니다. 그러다가 광주 내려가셔서 이제 광주기독병원에서 이분 때문에 굉장히 손, 사람이 많이 왔다는데요. 병원에서는 일체 급여를 받지 않았답니다. 그냥 선교부에서 오는 아주 그 소량의, 그 소액의 급여만 갖고 사시는데, 제가 봐도 유머도 넘치고 되게 재밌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티끌 하나 없는, 그러니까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제자들도 거두어드리고 그렇게 해서 어, 저는 어, 아, 이런 선교사들이 참 많아야 되겠다는 생각 참 뼈저리게 해주게 해준 그런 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니 원칙은 간단합니다. 예수님 마지막에 주신 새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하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이, 이것이 마지막 때 세상 구원할 유일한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이렇게 우리들에게 다 제자들의 증언을 통하여 이미 말씀하고 계신데, 이것이 사람들 가운데 다시 파고들어서 그가, 그가 사람들 가운데 사시면 사람들이 삭개오처럼 될 것 아닙니까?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서 살겠다. 그러면 예, 이렇게 바뀌면 이게 천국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 원하셨던 하늘나라가 땅에 임하시기를 기도하는 게 바로 이런 실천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 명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들 마음속에 성령께서 새겨주신 그 한 마음, 그가 나도 구원하실까? 바로 그 마음이 열매를 맺도록 우리 주변의 많은 기독교인들이 힘써 노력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속히 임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바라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